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이게 카메라도 너무, 이게 애기가 아직 황달이, 이제 우리 채이가 아직 황달이 껴가지고 핸드폰으로 찍으면은 애가 피부가 시커멓게 나오더라고요.
뭐 좋냐?
좀 이따가 또 황달이,
찬영아 또 똥 찌른 거 아니지? 보자. 이야, 씨, 방금 꼈다고 또 이렇게 나오냐?
근데 좀 이따가 황달이 빠지면은 그때 하얘질 거예요.
응?
일단 많이 인정해주세요. 아직 아기라서 우리 채이가, 근데 우리 채이가 기분이 좋아서 놀고 있어요. 아니, 우리 채이 똥 가야 되는데. 무슨 똥을 갈지 말해. 우리 채이 손 좀 봐. 귀여워. 똥냄새 나는지 한번 봐. 똥냄새 맡아보고. 똥은 안 싼 것 같고요. 우리 채이 귀여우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얘 좀 봐, 어떡해. 심쿵. 우리 채이가 이제 한 달이 돼가지고 귀여워. 이게 왜 이래. 아, 카메라 보기 싫대요. 카메라 보기 싫대요. 아, 그러면 빠이빠잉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빠빠.